2019년 이후 이제 햇수로 3년 만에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디렉터스 체어는 DGK 한국영화감독조합이 주관하는 디렉터스컷 어워즈의 그 사전 행사로 DGK 조합원 감독님들께서 선정한 올해의 시리즈 부문 후보 감독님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.
뭐 다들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것 같은데,
영화 감독으로서 되게 많은 새로운 경험과 혹은 부딪혀야 되는 부분들, 해결해야 되는 부분, 그런 지점이 되게 많았다.
다들 요 경험이 없으니까 이게 80회차 안에 300분 분량이 들어올 수 있을까?
이거를 영화 한 편 찍던 속도로 영화 한 3편 분량을 만들어야 되니까
시리즈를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괜찮을까? 그래서 이 공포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이게 엄청난 시간 싸움이라 가지고
2시간짜리 대본을 쓰는 것과 이 8시간짜리를 쓰는 것의 <laughs> 그 물리적인 분량의 차이가 너무 심해서
진짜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이라서 그 현장에서 고무줄 바지를
이제 코로나가 이제 터지면서.
또 진짜 나중에는 이게 빨리빨리 다 죽이고 싶은 마음이, 빨리빨리 다 죽여서 빨리 서너 명만 남기고 싶다.
<laughs> 아이고 재밌다.
너무너무 이 매일 엑스트라들이랑 씨름하는 것도 힘들고 이 걱정하는 것도 힘들고.